이 영상을 제작하는 것이 굉장히 커다란 뒷북일 수 있겠지만 이 영상을 제작하는 날을 기준으로 한 2주일 정도 넘게 남았으니까 저처럼 뒷북으로 들어오신 분들을 위한 가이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구독은 자유입니다.
첫 번째는 도입부입니다. 에바 레반테에게 가서 퀘스트를 받고 여기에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방어구를 입고 EAZ에 가고 주입을 하면은 업적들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업적을 완료하는 것이 주된 목적입니다. 여기서 얻는 물건들을 이용해 방어구를 강화하는 것이죠. 일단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시련의 장이나 갬빗 플레이를 가장 나중에 하거나 가장 빠르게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퍼센트 따위는 없이 횟수 제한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지든 말든 던지든 말든 잠수만 타지 않으면 되니까 뭐 생각을 비우시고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연패했을 때 스트레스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핸드 캐논과 산탄총을 반고정으로 시작하고 플레이할 컨텐츠를 살펴보시면 됩니다. 영혼의 도전과 눈먼 우물 쪽에서는 영혼의 도전을 플레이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여기서 나오는 이상한 동전을 줄의 보물무더기라는 장소에 가서 관련 NPC인 말에게 찾아가 초월 우주의 화물로 바꿔서 보관을 했다가 다음 시즌 때 이 우주 화물을 열어서 새롭게 등장할 수 있는 랜덤 드랍 무기들을 빠르게 얻는 확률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이라던가 다른 물건들도 나오기 때문에 꽤 쏠쏠하기도 해요. EAZ 파트 업적들은 빨리 끝내기보다는 중후반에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여기서 본전을 뽑으려면은 은빛 잎이 필요해서 바로 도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마녀 여왕 지약인 왕자 세계를 먼저 하신다면은 공공 이벤트, 정찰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어서 가장 많이 걸치지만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고통이 뒤따릅니다. 그래서 정찰, 공공 이벤트가 끝나면은 원천으로 나머지 퍼센트를 채우는 쪽이 좋습니다. 다음은 슬픔의 제단이나 단절을 선택한다면은 개인적으로 슬픔의 제단을 추천합니다. 여기서도 정찰을 할 수 있어서 두 개를 걸쳐서 업적을 완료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선택지가 됩니다. 선봉대와 황혼전 중에서는 선봉대를 하면은 플레이리스트 업적을 걸쳐서 완성시킬 수 있지만 황혼전 무기 보상이나 난이도가 쉬운 황혼전은 빠르게 클리어가 가능해서 빠르게 업적을 완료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사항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업적들을 완료하면서 은빛 잎이 쌓이게 되면은 EAZ로 날아가 날뛰면 됩니다. EAZ는 중앙의 불을 기준으로 왼쪽 위 언덕을 내려가 양쪽에 오브젝트를 떨구는 적들이 주로 출현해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러 가기보다는 한 구역을 마크해서 적들을 두들기는 쪽이 훨씬 빠릅니다. 그렇게 해서 오브젝트를 평균 5개 정도 넣으면은 굴복자들이 나타나서 시간을 끄는데 어차피 위치를 표시해주는 만큼 찾아가서 빠르게 처리해주시면 됩니다. EAZ는 탑승물을 탈 수 있기 때문에 탑승물을 타고 빠르게 처치하시면 됩니다. 평균 20개 정도 오브젝트를 놓으면은 최종 보스가 등장하고 보스를 처치하면은 보상을 받고 활동이 끝나게 되죠. 여기에 버그를 이용한다면은 시공 직업의 방벽 수정이나 시공 파편들이 오브젝트 판정으로 발동하는 것이 있는데 이거는 설명칸에 링크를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커다랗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 대신 여기서 설명을 보면은 지점 방어구를 착용하고 있으면은 더 많은 보상을 준다고 하니까 보스를 처치하기 전에 아니면은 보스를 처치한 후 빠르게 지점 방어구들로 교체해서 더 많은 보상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은빛 잎을 파밍하기 좋은 방법은 난이도 비례 얻는 양이 적당한 선봉대 작전이 추천되지만, 만약 같이 해줄 아군이 있고 마녀여왕 확장팩을 가지고 있다면은 마녀여왕 캠페인 중 두 번째인 조사의 마지막 단계쯤 핀치하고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한 명이 캐릭터를 바꿔서 다른 캐릭터로 진입을 해 대화를 하면은 그 전 캐릭터는 엄연하게 완료하지 않은 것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체크포인트가 남아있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그 캐릭터로 다시 진입해 체크포인트에서 다른 아군이 체크포인트를 생성해주고 이것을 얻는 것을 반복하면은 쉽게 100개까지 채울 수 있죠. 물론 같이 해줄 아군이 있다면 말입니다. 다음은 방어구입니다. 이 지점 방어구는 EAZ를 플레이하거나 에바 레반테를 통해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방어구의 단계 업그레이드는 업적을 완료해서 받는 불소시계를 이용해 방어구의 단계를 업그레이드합니다. 총 3번을 주입해야 하며 업그레이드를 한 개 할 때마다 한 개씩 소비 개수가 증가합니다. 첫 번째는 1개, 두 번째는 2개, 세 번째는 3개 이런 식으로 소비가 되죠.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완료하면은 은빛 젤을 이용해 방어구 스탯을 업그레이드해서 장비 굴림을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전설 방어구는 최대 스탯이 68입니다. 그리고 방어구의 스탯 메커니즘은 여기 반절을 쪼개서 위쪽 34, 아래 34 이렇게 해서 최대 68 스탯이 완성이 되죠. 그렇다면은 기동성, 회복력, 생존력 중 한 가지의 굴림을 했다면은 그 스탯은 최소 20인 상태에서 나머지 스탯이 굴림이 됩니다. 최대 14의 스탯이 골고루 나눠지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쪽은 고스트 H를 통해 최소 10 스탯이 고정으로 지급되는 개조 부품을 이용하면은 자신이 원하는 스탯이 최소 20과 10이 나오기 때문에 총합 스탯이 낮게 나오는 것을 어느 정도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스탯을 추가해주는 개조 부품과 걸작 효과, 하위 직업 조각의 스탯 추가까지 곁들인다면은 여러분들은 방어구 스탯 100짜리가 최소 3개는 완성시킬 수 있게 됩니다. 만약 스탯 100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상당히 늦은 뒷북이지만 그래도 도움이 되신다면은 다행인 것 같고요. 혹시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노하우가 있으시면은 알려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도 다른 캐릭터들은 걸작 못했거든요. 그러면 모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